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성전으로 부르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세상을 향해 있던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떠나 살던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셔서 회개하는 심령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하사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합당한 심령이 되게 하소서. 거룩한 예배를 통해 무뎌져 있던 우리가 회복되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게 하옵소서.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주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삶을 뒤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보다는 나의 즐거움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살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허물 많고 죄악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씻어주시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사랑과 은혜에 응답하며 살기 원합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도 낙심하지 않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서 가신 길을 기쁨으로 따라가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원천교회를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로서 세상을 구원하시는 통로로 사용하심을 믿습니다. 모든 성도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죽어가는 심령들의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고 진리의 말씀과 대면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사명을 능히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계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게 하시며 이웃에게 전하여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며 살게 하옵소서. 앞으로 교회의 미래가 될 다음 세대들에게 받은 은혜대로 전하고 양육하며 여름 사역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은혜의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모여 기도하며 준비하는 교사들 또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함으로 또 특별 헌금으로 중보함으로 함께 동역해 주시는 귀한 손길들 모두 기억하여 주셔서 준비하는 것부터 마치는 모든 순간들마다 주님께 기쁨을 안겨드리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실 박수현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권능과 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게 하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의 등불이 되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통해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말씀의 생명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